M5가 나온 상태에서 저는 결국 M4 프로를 선택했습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 돈이면 그만큼의 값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아무튼 제가 M5 대신 M4 프로를 선택한 이유, 그리고 한 달 정도 실제로 사용해본 진짜 후기, 이 두 가지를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M4 프로를 업그레이드해서 구매했어요. 처음에는 M5가 새로 나왔으니까 더 좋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여기서 걸린 게 하나 있었어요. M5는 CPU 십 코어, GPU 십 코어부터 시작하고 M4 프로는 CPU 십이 코어, GPU 십육 코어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하는 작업은 프리미어, 에펙, 포토샵, 블렌더 같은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내 기준에서는 프로 라인의 코어 구성이 훨씬 안정적이겠다, 이렇게 판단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 선택은 M4 프로입니다. 십사 코어 CPU, 이십 코어 GPU, 사십팔 기가 통합 메모리, 일 테라바이트 SSD, 여기 애플케어까지 해서 약 사백사십만 원 정도 들었고 앞으로 십 년은 써야 한다는 생각으로 골랐습니다. 제가 쓰는 프로그램 기준에서 지금 구성이 가장 안정적인 조합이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정도 옵션이면 어디까지 돌아가는지 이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평소 작업하는 그대로 테스트해봤습니다. 프리미어로 편집하고 포토샵에서 레이어 많은 PSD 열고 에펙 프리뷰 돌리고 크롬 탭 여러 개 열고 노션 켜놓고 심지어 게임도 켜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타임라인 부드럽게 돌아가고 에펙 프리뷰도 바로 재생되고 중간에 막히는 순간이 거의 없었어요. 발열은 편집 작업할 때는 크게 못 느꼈고 에펙이나 게임 돌릴 때만 조금 따뜻해지는 정도? 제 마지막 맥북이 터치바 달린 인텔 맥북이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이건 발열도 아닙니다. 팬소음도 거의 안 들렸어요. 배터리는 편집 기준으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제가 밝기를 최대로 하고 무거운 작업을 해서 그런지 배터리는 좀 빨리 줄어드는 편입니다. 근데 아무리 만족스러워도 이건 진짜 적응이 안 됩니다. 십사 인치인 화면은 솔직히 좁아요. 제가 이십칠 인치 윈도우 데스크톱을 쓰다가 십사 인치로 오니까 아직도 답답합니다. 근데 아이패드를 확장 화면으로 붙여서 쓰니까 그나마 좀 나아지더라고요. 외부에서 이십칠 인치 모니터 쓸 수는 없으니까 이건 그냥 감안하고 쓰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저는 M5 대신 옵션 올린 M4 프로를 택했고 제 작업 방식에서는 이 선택이 딱 맞았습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돌려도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발열 소음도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없었어요. 십사 인치 화면은 아직도 적응 중이지만 성능 자체는 확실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하고 디자인하고 여러 프로그램 같이 켜는 분들한테는 M4 프로 옵션 구성이 지금도 충분히 좋은 선택입니다. 반대로 작업이 가벼우신 분들이나 유튜브, 넷플릭스, 문서 위주로 쓰시는 분들은 굳이 이 정도 옵션까지는 안 가셔도 돼요. 저도 이걸로 앞으로 몇 년은 편하게 작업할 것 같습니다.